안녕하세요, 둘리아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캠핑솔루션의 낚시 텐트 중 어, 보급형으로 나온 면 텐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텐트를 꺼냈고요. 어, 캠솔 텐트 중에 특징 하나, 자, 이 처마 폴대가 일체형처럼 이렇게 처마에 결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펴고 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 헤드에 처마를 꽂을 수 있는 위치가 따로 존재를 하고요. 어, 이게 장점으로 어, 전방의 위치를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즉, 이거에 달려있는 방면 위치가 어, 텐트 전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빨리 텐트를 칠 때 전면을 빠르게 위치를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텐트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텐트를 이렇게 피고 자립을 시킨 다음에 이 헤드 쪽에 이 핀고리를 고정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자립하기 전에 이제 헤드를 눌러 주시고, 자, 헤드를 이렇게 눌러 주시고 핀클립을, 아, 핀클립이 아니고 <laughs> 이 핀을 어, 여기 헤드 아래쪽에 보면 동그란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 꼽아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각을 잡아서 딱 위치를 고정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뽑으면 되겠습니다. 자, 텐트를 다 펼쳤고요. 이제 제품의 전체적인 어, 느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솔의 이 폴대, 음, 색깔도 예쁘게 잘 빠졌고요. 음, 두께는 앞전에 제가 리뷰를 찍었던 수진보다는 살짝 얇지만은 수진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 폴대는 제일 짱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면재질입니다. 이게 면 텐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 쪽은 보트천 재질로 되어 있고 이쪽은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는 메쉬망이 있고요. 어, 또 여기는 이제 지퍼. 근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원가 절감한 티가 나죠. 그리고 자크의 느낌은 그렇게까지 부드럽진 않지만 사용하는데 큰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천천히 급하지 않게 내리면 수월하게 잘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이드는 이렇게 완전 풀 개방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턱이 있습니다. 풀 개방되는 쪽은 어, 전면 앞쪽 부위, 그리고 뒤쪽, 그리고 좌우 측면은 이렇게 턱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캠솔이 독특한 게 여기 앞이 이렇게 쭈글쭈글해요. 어, 주름이 져 있죠. 근데 이게 고무줄이라서 이렇게 쭉 당겨주면 늘어났다 펴졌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좌우 측면에도 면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면이 그렇게 두껍진 않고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겨울철에는 난방 효과에는 아무래도 더 도움이 되고, 결로도 일단 뭐 그렇게까지 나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얘 자체가 그 습기나 이런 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박음질은 그냥 쏘쏘합니다. 보급형 답고요. 어, 자크도 처음에는 좀 뻣뻣했는데 제가 조금 써서 그런지 좀 부드러워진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요렇게 굴곡이 있습니다. 굴곡이 젖어서 한 손으로 이렇게 풀로 열기에는 좀 그렇고요. 양손을 잡고 천천히 하면은 뭐 사용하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 천장 위에는 ventilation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모양만 이렇게 빼놨지, 어차피 여기에 보트 천으로 이제 처마 위쪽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환기가 되진 않을 거예요. 예, 될 수가 없죠. 뭐 어떻게, 이게 어떻게 돼? 자, 일단 그냥 모양만 이렇게 빠졌다. 그리고 천장 고리, 그리고 위에 이제 그물망을 달 수 있게 양쪽 모서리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고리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반대편 해, 해가 들어치지 않는 곳. 예, 이쪽은 좀 두껍죠? 느낌이. 예. 근데 반대편은 이렇게 실상 보면 그렇게 두껍질 않습니다. 무조건 두껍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비율로 어, 뭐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천에 천오백 사이즈고요. 음, 양쪽에 포켓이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많이 배려한 티가 납니다. 가격대가 사십삼만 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뭐 보급형 중에서는 이게 제일 낫지 않나 싶어요. 뭐 디자인이 영 마음에 안 드시면 뭐 그 다음 이제 자기 눈에 맞는 그 디자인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제 만듦새 자체가 다릅니다. 일단 그런 부분은 칭찬할 만합니다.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 바로 밑단 들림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봐도, 자, 여기 땅 지면으로부터 이 아랫단 밑단이 진짜 이만큼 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짜증나는 게, 속에 이제 매트나 뭐 이런 걸 설치를 하잖아요. 그럼 똑같이 이천에 천오백을 쓰면 절대 안 들어가요. 이천에 백사십짜리 캠핑 매트를 넣는다고 해도 뜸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공간이 뜨면 아래 지면 면적이 줄어들게 돼요. 이쪽도 많이 뜨고 이쪽도 많이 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아쉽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것만 그럴 수도 있고 뽑기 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은, 자, 이쪽 면이 이제 매트가 떨어지는 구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는 괜찮은데 여기 모서리 쪽이 조금 떠요. 그러니까 매트를 이렇게 깔면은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쪽으로 가면 매트가 이렇게 뜬다는 거지. 그렇게 뜨게 되면 아무래도 한쪽은 가라앉고 한쪽은 떠. 뭔가 이제 좀 균형적인 측면에서 좀 싫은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왼쪽에 이제 제가 뭐 좌대 낚시니까 왼쪽에 테이블을 깔았어. 그럼 테이블이 똑바로 사는 게 아니라 여기가 약간 들뜨는 거지. 그러면 테이블 위에 무거운 거 하나 집어넣어 주면, 올려놔 주면 딱 자립을 합니다. 잘. 그렇지 않으면 테이블이 살짝 이렇게 뜨죠. 근데 이거는 음, 좀 조정을 할 수도 있다고 해요. 위에 뭐 고리를 바꾼다는데 이거 같습니다. 이거를 조금 긴 걸로, 이것보다 조금 더 긴 걸로 해주면 텐트가 아무래도 밑으로 내려가니까 살짝 밑단 현상을 좀 잡아줄 수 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귀찮아서 쓰고 있습니다. 캠솔의 최장점, 일단 플라이 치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우선 이렇게 전면이 어딘지 대충 가늠해 놓고요. 이대로 그냥 접어서 저기 헤드 위에 던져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 위에 플라이를 통째로 올려놨어요. 그리고 좀 전에 확인해 놨던 이 찍찍이, 찍찍이가 대충 어디 있는지 어, 이렇게만 확인을 해 놓고요. 이제 내가, 제가 정면 앞으로 가서 저 찍찍이를 잡아 끌고 올 겁니다.
자, 정면에 제가 위치했고요. 찍찍이 세 개 보이시죠? 이거를 이 처마 이쪽 찍찍이에 하나씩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찍이를 다 붙였고요. 그 다음에는 자, 양쪽 사이드 막 뒤에 던질 필요도 없어요. 양쪽 사이드 이렇게 펼치다 보면 아래쪽에 이런 고리가 보여요. 고리와 고무줄. 자, 요걸 그냥 잡아 당깁니다. 왼쪽을 먼저 당겨서 이제 뭐 텐트 바나 이쪽에 걸 수 있는 그 좌대 위쪽에 있잖아요. 그 텐트 바나 이제 그런 거에 딱 걸어요. 그리고 왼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좌대 위에 있다 생각하고 저 위에서 그냥 쭉쭉 내리면서 그걸 바로 찾습니다. 자, 바로 찾았죠? 또 이것도 잡고 내리고. 자, 그러면은 이미 앞쪽에는 고정이 된 상태니까 뒤에 와서 그냥 잡고 뒤로 당겨 주는 겁니다. 그냥 당겨줘요. 그냥 무지막지하게 당겨도 전혀 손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외부 플라이까지, 어, 다 체결해 봤습니다. 자, 저 개인적으로는 이 텐트의 최장점은 이 바로 외부 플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부 플라이가 얼마나 좋으냐면 진짜 내구성 하나는 짱이에요. 절대 찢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 이게 보트천이라고 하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랑 비슷하냐면 가방 중에 에나멜 소재 아시죠? 에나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원단의 에나멜 같은 느낌? 진짜 내구성이 아주 좋고 진짜 짱짱해요. 근데 이제 요거는 또 좋은 게, 만약에 여기 이슬을 맺혔다, 뭐 서리가 껴서 얼음, 살얼음이 졌는데 이게 녹았어. 그 물이 졌어. 이거를 플라이를 팍 치잖아요? 물이 튕겨 날아가요. 그냥 이제 뭐 코팅도 잘 한 덕도 있겠지만 이 원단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런 면에서. 그리고 방수 능력도 좋고, 어, 건조하는 게 굉장히 빨라요. 진짜 해 한 오 분만 쬐면은 진짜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진짜 방수 최고고 다 좋아.
막 쓰기에는 진짜 굉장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캠핑솔루션 면 텐트 거의 다 알아봤는데요. 자, 후기는 음, 진짜 어떤 면에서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이제 낚시 텐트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후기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만약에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대로 텐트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단연코 요게 일 등입니다. 물론 특캠 호봉도 있지만 호봉은 일단 이 폴대 자체 각도나 천장에 그 너무 비좁아요. 그 특캠은 모르겠어. 특캠 뭐 사, 오십만 원짜리 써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어, 그냥 이 짜세? 낚시하시는 분들 깔맞춤 많이 하잖아요. 이제 각 잡힌 거나 또 이 보트천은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 어, 그리고 더 장점은 이제 옵션이 많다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전방 햇빛 가림이나 아니면 풀 커버도 있을 거고, 또 파라솔, 동일 색상의 파라솔로 깔맞춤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캠솔 유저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분들이 어떻게 세팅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참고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초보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사, 오십만 원 선, 물론 비싸요. 일반적인 텐트 가격 뭐 십에서 삼십만 원 사이면은 구하잖아요, 보통. 근데 이제 좀 그래도 보급형 중에 상위급 쓰고 싶다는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최고의 선택인 것 같고요. 제일 단점인 이 밑단만 좀 그런데, 음, 이거는 이제 저처럼 예민한 사람은 문제로 삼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 그냥 대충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 호불호에 맡기시면 되고, 뭐 다른 거는 진짜 괜찮습니다. 그리고 결로가 없냐 이러시는데, 이제 뭐 겨울에 지금 출조를 많이 안 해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결로가 있더라도 면 쪽에서 그 습기를, 예, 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결로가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 또 이제 관리하는 측면에서 좀 번거로움은 있어요. 뭐 비를 맞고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되고 이제 그런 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집에서 건조, 이제 텐트를 펼치고 건조할 수 있는 공간만 있다면, 어, 전혀 뭐 관리하는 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텐트 젖었으니까 건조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그래서 이 외부 플라이는 진짜 그냥 금방 마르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좀 젖었다, 어 습하네, 그러면 베란다에 그냥 접힌 상태로 던져놔도 돼요. 그럼 지가 알아서 다 말라. 마르기 때문에 전혀 뭐 관리하는 게 어렵진 않고, 이제 그거 말고는 전혀 뭐 저 제가 볼 때는 전혀 문제되는 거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각도 딱딱 잡혀 있고, 진짜 여기에서 뭐 우스갯소리로 이 플라이 있잖아요. <laughs> 플라이를 프리미엄이나 암막 플라이 사갖고 따로 달면 그냥 프리미엄 암막 되는 거예요. 그냥 프리미엄 텐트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차피 폴대는 공통이니까 다 똑같은 거니까 그냥 플라이만 다른 거 갖다 씌우면 고급형 텐트가 돼버리는 그런 마법이 있죠. 오십만 원 미만대의 보급형 텐트를 원하신다는 분들은 진짜 저는 그냥 이거 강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면 텐트 보급형 이거는 나무랄 데가 없다. 가격이 요 밑단을 커버해준다. 자, 이상 캠핑솔루션 면텐트 어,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텐트를 알아보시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